천안 K컬쳐 박람회가 8월 11일부터 8월 15일까지 독립기념관에서 개최됩니다. 주요 행사는 크게 웰컴존, 주무대, 프린지 페스타에서 진행됩니다. 박람회 첫날에는 K컬처의 뿌리인 평화와 자유를 노래하는 재즈 페스티벌이 페스타에서 오후 3시부터 7시까지 진행되며 개막식은 오후 7시부터 10시까지 주무대에서 열리게 됩니다. 개막식에는 박람회 홍보대사인 가수 폴킴을 비롯해 이찬원, 비오, 스테이씨 등의 무대가 펼쳐지며 오후 8시부터는 ICT 드론쇼가 밤하늘을 수놓을 예정입니다.